날짜 시월 십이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오리니. 시편 백팔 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공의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오, 영광스러운 주 하나님이시여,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감사하고 신들 중에서 주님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엎드리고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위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모든 이름 위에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부르짖던 그날에 주님께서 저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격려하시고 제 마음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매우 영광스러우시니 제가 주님의 행적을 노래할 것입니다. 주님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시지만 비천한 자들을 굽어보십니다. 제 기도와 울부짖음을 들으소서. 비록 제가 고난의 한가운데를 걸을지라도 주님께서 저를 소생시키실 것입니다. 제 원수들이 분노할 때 주님께서 그들을 대적하여 주님의 손을 뻗으실 것입니다. 주님의 오른손이 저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오, 저의 구속주여, 주님께서 저를 향한 주님의 목적을 이루실 것입니다. 주님은 인자하심으로 가득하시고 주님의 자비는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주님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버리지 마소서. 주님의 영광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제가 찬양하는 주님이시여, 제가 평생 주님께 노래할 것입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 제가 저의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저의 생각이 달콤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